갑시다. 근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알 것 같아 이거. 이른 아, 아침 보고 아점이라고 하죠.
좋았어. 쳤어 나한테.
여러분 쫀득이 저한, 저한테 하나 주실 분.
왜요?
제가 진짜 많이 좋아해 줄게요.
싫은데요?
자, 적었습니까?
혹시 하트 창고 있나요? 하트 창고요. 창고요? 어디다 이제 하트를.
야, 네 가방이에요, 네 가방.
네, 여기 계신
가방, 가방
하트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트? 공공칠 대작전!
둥둥두두둥둥.
야, 야, 전정국이 스파이다. 돈 잘 알고. 열심히 해. 몸 푸세요, 빨리.
가자! 자, 이제
네.
가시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이, 네, 가시죠. 고! 아이.
가옥. 나이스. 아, 그래도, 그래도 아까 뺏긴 거 그냥 눈 감고 하나만 주시면 안 돼?
내가 눈 불 뜨고 있는데 되겠니?
형 눈 부르면 안 떠도 안 줘요, 여기. 자, 침착하게.
뭐야, 여기 바리케이드 쳐냈는데 아니야, 여기?
예, 아니요, 들어가도 된대요. 형, 형 저쪽 나 있죠? 인정?
Nope.
아, 정말 너무하네.
지민이 따라다니면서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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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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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무도 안 했어. 나 한 개도 한 개도 못 줬어, 지금.
아, 형, 형 때문에 더 자세히 못 보겠잖아요.
야, 주는 게 올라온다.
끓게 물 끓게 해주세요.
지민이 새우 먹니? 네. 그럼 새우 넣을까? 저기 라면에?
아니요. 라면 오리지널이지.
역시 라면에는 파, 송송, 계란. 참고로 나는 농구 좋아해.
농구는 슈가 형이 진짜.
야, 너 농구 잘하냐? 왜 이거 막 안 물어봐요?
못한 거 아닐까?
어.
오.
뼈, 뼈 때렸다.
좀 아프겠다.
어, 아팠어.
그렇다면. 그렇지. 지민아, 너 그러다 하나도 못 맞추겠다.
지민이 보물찾기 열심히 하겠다.
가시죠.
우리 세 명 덤벼.
자, 갑니다. Let's go.
야, 호비가 연기가 많이 늘었어요.
공칠번!
진짜 야, 얘, 얘 왜 한 템포씩 느리냐?
아니, 아니.
아, 원래 춤도 한 템포 느리니까.
어, 춤, 춤도 lay back 하면서.
공칠팔! 오케이. 자, 자, 이제 지민이.
공! 공!
제빵! 으아! 제빵! 으아!
공칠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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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칠팔!
지민아, 영호는 널 응원했는데.
와, 대박이다.
자, 갈게요.
잠깐만, 나, 나, 나 마음의 준비 안 됐어요. 잠깐만.
호바. 어.
자, 갈게요.
호바, 이제 로... <laughs> 호바, 너 이제 롤러코스터를 타게 될 거야. 오케이, 간다. 호바, 간다. 와, 출발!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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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바, 조심해, 조심해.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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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호바 조심해. 야, 몸, 몸 컨트롤 잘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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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떨어진다, 야.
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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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오,
호바 내려간다.
어, 우와, 야, 진짜 같다, 야.
오, 오, 그렇지. 야, 조심해. 떨어져, 떨어져, 조심해. 또 내려간다. 어, 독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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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
야, 왜, 뭐야, 뭐야. 야, 야, 오케이, 네.
독수리, 독수리. 공격해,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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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다행이다. 어, 어디야? 죽었어, 죽었어, 다 죽었어. 어, 떨어진다, 안 먹었다.
어, 야, 큰일 날
오, 야, 진짜 너 잘했어, 잘했어.
형 타고 있는 거 아니죠?
잘했어.
형 같이 타고 있는 거 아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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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오, 야, 위에 조심해. 야, 부시야, 부시야. 야, 야. 오, 야. 어, 뛸 준비하고. 그렇지, 하나, 둘, 셋, 점프! 야, 진정으로 즐긴다, 야.
어, 야.
어, 어, 야, 앵무새들도 널 축하해주고 있어.
야, 진짜 같다, 이거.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도대체 옆에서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
탱탱하고 좋잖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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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만 타도 될 것 같은데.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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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우, 야. 아, 대단했어. 어.
야, 호비 형은 야.
정국 씨! 정국 씨 일로 오세요. 나 왜 이거 두고 가지?
어? 정민 씨, 지민 씨 이거 왜 두고 가지?
정국 씨 이거 왜, 왜 떨어뜨린 거지?
아이, 잘 탔네.
잘 가, 잘 가, 잘 가. 일로 가야지. 버스 태워주시지 안 되겠다. 버스 한번 태워주시죠.
아니, 아니, 아니. 일단
뭐뭐 하신 것 같아요. 미, 미음 뭐 하신 것 같아요.
지민아,
자, 저 한번 바꿀게요. 한번 바꿀게요. 자, 저 한번 바꿀게요. 한번 바꿀게요. 한번 기다려주세요.
이 형 집중해서 같이 보는 거 봐.
미쳤, 미쳤다고는 아닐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오케이 버스 태워줄 사람. 믿고 간다.
뭐라고 지금 지금 한다고? 하나 둘 셋. 자, 갈게요. 하나.
아, 잠시만요. 잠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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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나 못, 나 못 들었어.
아, 진짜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와, 설마 이거예요?
설마.
설마 믿음직스럽게요?
미친으로 가냐?
믿는다?
멋지게? 멋지게? 미안하게 아니야?
믿음직스럽게.
뭐, 아니, 뭐뭐라고 두 글자라고 했는데.
정국아 고맙다. 정국아 고맙다.
잠, 잠, 나 믿는다, 내가 믿는다. 아, 오케이. 어.
정국아 고맙다. 나 너, 너, 너 말 듣고 바꿨잖아. 너 말 듣고 방금 표정이 바꿨잖아.
나도,
예?
이, 뭐야? 그래, 이, 이.
사기치지 말자.
사기치지 말자, 진짜. 보지 마라. 눈 돌아간다, 너네. 눈 돌아간다. 야, 야, 야.
아, 이 게임 뭐라고, 이거. 아, 진짜. 아, 유치하기 정말.
이거 있어.
맞고피해.
야, 다들 진짜. 야, 여기.
야, 얘는 찾고 있는데. 시작됐다, 시작됐다.
보이는 눈. 딴 데 보나 안 보나.
자, 조...
예!
이번 뭐지?
예!
아니, 설마 안 해줘도 되는데?
아니.
아니, 보지 말라고.
혹시 하트 찾았어요, 벌써?
아니야, 하트 없다니까. 게임 이겨야 준다고 하트는.
뭐란지 하나도 안 들려요.
야, 난 봤었지.
어? 소주 두 병 먹는다는데 이 믿음이 가야지 이거.
소주 두 병 마실 수 있지. 그 나 근데 일반 소주 말고 난 과일 소주.
야, 지민아, 나중에 너가 한번 검증해 주면 안 되냐?
예,
난 과일 소주 두 병 이상.
아, 우리 나, 나중에 다 같이
아니면 형이 검증을 하면 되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끼리 우리끼리
그러니까.
왜 나한테 카톡 답장 하나도 안 하면서 뭘 자기가.
아, 내가 답장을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예, 형은 안 했어요.
난 했지.
내 단체 톡방에 뭐 하냐고 그러는데 얘 키키키키키 해주고 형은 얘들 대답해주고 호석이 형 키키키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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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너가 지나가는 말로 갖고 싶다는 인형 너 구해서 산 사람 누구야?
어.
그거 나줘. 나 답장 안 했어? 너무하네 진짜.
아니, 그거랑 답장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맞잖아.
남준이 형 뭐라 하지 마요.
그래, 뭐라 하지 마요.
공평하게 정국이 한번 밀어내는 거예요?
키가 크죠 저는.
어. 오! 공, 공평하게 정국이 한번 밀어내는 거예요?
응? 아니, 쟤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한번 밀어내는 거야.
오케이. 와, 와 실감나지? 우와. 와.
이렇게. 오. 얘 뭐야? 초코 케이크 가지고.
그는 초코 케이크를 좋아했습니다.
생크림 케이크라서 화났어 지금.
야, 지금 여기
뭐, 뭐 식재료가 있어요?
빈약해.
와, 진짜 안 보이네?
밥 먹었? 이러던데? 에? 밥 먹었? 이러 밥 먹었?
맞아, 맨 마지막 글자를 안 한대.
밥 먹었? 형 밥 먹었?
먹었.
형 잘생겼.
행복.
행복.
네.
어때? 기분 어때?
재밌죠?
Let's get it!
기분 어때요?
야, 되게 빠른 거 아니야?
아, 그냥 모르고 타는 게 더 나을 수 있을 거야. 미안하다.
되게 재밌는 것 같은데?
재밌나 봐.
재밌을 것 같은데?
빨라요! 너무 재밌다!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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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사십일 곱하기 칠! 사십일 곱하기 칠! 일! 백구십사! 야, 이백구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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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백구십사죠? 이백구십사.
빨라요! 야! 아! 야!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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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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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버슬리려고 간다. 야, 버슬리려고 간다. 빨라요! 야, 커버, 커버, 커버 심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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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빨라요! 빨라요! 아, 빠르, 빠르다고 얘기를 하라고 했어. 어, 야, 잠시만, 양말, 야, 이 씨발 먹겠다. 야, 이 씨발 먹겠다. 야, 이 씨발 먹겠다. 아, 지금.
네.
참, 참, 참. 참, 참, 참.
아, 한번 봐주세요.
검정 콩 송편.
검정 콩송편, 검정 콩송편, 검정 콩송편, 검정 콩송편, 콩, 콩, 검정 콩송편. 아, 이게 뭐야?
지민아 갚아!
선생님!
지민아 갚으라고!
나 박지민 이기는 거 보고 싶다. 야, 박지민 나 꼭 이겨줘.
참, 참, 참.
아!
야, 너 왜 이렇게 져? 아니, 카드 이제 없어.
아, 좋아. 우와. 야, 이렇게 높게 들 거야?
연습 한번 해볼까?
와. 야, 되게 멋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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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와, 대박이다. 와, 오, 멋있다.
야, 했어.
야, 막추고 이거 맞냐?
아니요, 한, 한글날 특집.
아, 나 아니야. 나 틀린 것 같아. 왠지 제이홉이 맞는 것 같아. 어? 왠지 호석이 맞는 것 같아요.
너 뭐였는데?
모르겠어요.
뭐, 뭘 지가 했는데 지금 뭘 몰라. <laughs> 야,
어, 뭐 모르겠어요.
일단 나 힌트를 노리겠다.
야, 내가 정답이니까 너희들은 힌트 없어.
아, 호석이 답으로 고쳐 쓰고 싶다.
써!
그래요?
아씨!
간다.
야, 나 못 봤어.
아니, 나 틀릴 수도 있어.
나 보여줘.
에?
형 보여줘.
자, 오케이, 가겠습니다.
일단 뭐라고 해보자.
아, 아, 흐리멍텅.
흐리멍텅 아니야?
흐리멍텅. 맞다, 이거 맞다.
자몽하다지, 얘들아.
야, 지민아, 뭘 바꾸냐?
자몽한다고요?
네.
저 모르겠어요.
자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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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몽하다!
진짜로?
와, 그럼 설마 자몽다가 저기서 나온 거야?
이것은 아니지.
야, 자몽다.
자몽다.
아, 몽롱하다와 같은 의미로 자몽하다라는 말을 사용.
이게 뭐 나온 거야?
야, 안 무섭냐? 태형 안 무서워?
네. 형! 내가 날아가면서 멘트 하나 날릴 거예요.
오케이, 무슨 멘트? 아!
bts forever! bts forever! bts forever 외친답니다, 여러분.
야, bts forever를 제대로 했으면 인정할게.
bts forever 외친답니다.
자, 오케이, 생각하시겠죠?
Go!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go!
지민아.
네.
형, 세 장 찾았는데 한 장 줄게.
왜, 왜, 왜 갑자기 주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선생님! 네. 아, 제발.
뭐야.
하트 두 장 주시면 돼요.
와, 진짜 진영 진짜 너무하다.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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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꽝이야?
두 장 간신히 모았는데 두 장 뺏어 오라는데요? 와, 진영! 진영! 두 장 뺏겼어요!
아, 진짜.
뺏겼다고?
뭐? <laughs> 뭐라고?
두 장 뺏긴 두 장밖에 없는데. 형 알고 있었죠?
지민아, 대신에 형이 이걸 줄게.
끝났어요, 근데.
어때? 끝났어?
네.
아, 대신 형이 이거 찾았는데 줄게.
구십육 분. 묵지 마요. 아, 내가 묵지 깜짝 못하네. 가위가위보. 아, 아,
또 졌냐? 야, 그러면 게임을 하지 마.
아, 게임 안 하면 뭐 얻을 수가 없잖아.
지민아, 그래도 형이 방금 코인 하나 준 거 인정?
인정. 묵찌빠 진짜 못했다.
또, 또.
어, 제이홉이 오니까 비가 오는구만.
비가 오는데요.
오케이, 제이홉이 오는구만. 비의 신, 바람의 신, 폭풍의 신, 멀미의 신, 제이홉. 제이홉.
호석이 왔다. 호석이 왔다.
낚시, 낚시, 월척.
야, 잠깐.
정답은 슈가입니다. 그렇죠.
이걸 개념이 없으니까.
그래서 뜻이 뭐예요?
진짜 형 말이 맞는
맞는 것 같아요. 형. 얼었던 축하드려요.
아 그래, 아 그래.
아으레는 둘 중 하나였어.
저 선생님.
그거랑은 아무 관계 없어요.
선생님 몇, 몇 문제 더 있나요? 쫀득이 하나도 없는데요.
쫀득이 씨.
쫀득이 뭐야? 쫀득이 먹는 거 아니야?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이겨지지 않냐 이게?
어, 한마디 하세요, 지민 씨.
자, 가자.
<laughs> 할 말이 이겼어.
오케이. 어.
하나 더.
일단 먹어. 일단 어, 야, 있다.
오. 먹어.
먹어 빨리.
어, 이렇게 먹는 거구나.
야, 오케이, 끝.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야, 끝났다.
가위바위보.
묵. 묵.
찌.
아, 아니 잠시만, 뭐, 아니 잠시만, 이렇게 하지 마요. 아니 이게 아니라 이렇게 했잖아요, 솔직히. 이거 한 번만 하세요. 네.
묵.
찌.
묵.
찌. 빠. 찌. 찌. 빠.
빠.
찌.
어? 전데.
아.
묵.
게임하는 중이에요 지금.
어.
카드 한 장 찾아가지고 지금.
뭐 한 장이야 몇 번 하는 걸 내가 보고 있었는데.
어디서 왔어요, 형?
어디서?
오케이. 보, 보도 못한 발차기인데.
쓰리, 투, 원.
저희가 사실 땅에서 중력을 이용한 족구도 잘 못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과연 아니 저는 수구요.
수구는
<laughs> 수고하세요.
시작기은.
<laughs> 네. 내가 물을 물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아, 물로 하면 더 낫다.
네, 물로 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
네네네.
옛날에 꿈이 수구 선수였어요.
오. 꿈이 야, 뭐 안 하면 꿈이었냐?
꿈을 꿨다.
야, 까마귀가 웃는다, 야.
까마귀 하지 말래.
그다음에 어쨌든 강가에 맞추자.
아, 너무 너무
발성이 좋은 까마귀네요. 예. 야, 하지 말라고 말해봐. 뭐 안 한다, 야. 오케이, 예, 된 것 같아요. 네. 오.
자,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가세요. 엘리베이터 안으로 딱 들어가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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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니, 아니, 나무 채취하고 있어.
아니, 뭐 하세요? 분재만 분재만.
아니, 나무 채취하지 마시고요. 엘리베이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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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몇 층이에요?
야, 진짜, 야, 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제이홉.
자, 제이홉 씨 조금만 앞으로 가세요. 지금 약간 너무 뒤로 오고 있거든요. 조금만 앞으로 가세요. 예, 그렇죠.
좀 더 가, 좀 더 가.
조금만 더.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라고?
너 우리 팀 아니.
벽이야.
너가 밀면 안 돼. 너 너가 하면 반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와우.
자,
형, 형 하늘 봐요 일단.
자, 자, 좀 즐겨. 자, 그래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제이홉 잘하고 있어.
형, 형 진짜 같죠?
제이홉 침착해.
쫀득이.
자, 갑시다.
어? 여러분, 저의 대반전이 시작됩니다.
다음 이야기 축하드립니다.
아, 그만.
못 찾겠어.
어딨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친구야, 친구. 감독님. 갑시다. 자, 하나.
아, 자, 아, 아, 아,
아, 어차피 못 맞출 것 같아.
지민이 못 맞출 것 같아. 한다니까요.
빨리 하세요.
놀라십니다.
지민이 못 맞춘다니까. 오, 사, 삼. 몰라, 약간 약간 이런 말 같아. 몰라.
일.
나, 나 다음 다음 이야기 이러면서 어때?
잠시만, 아,
어딘지 모르겠어 이러면서 막.
이거 이거 맞추시면 쫀득이 하나 주실래요?
아니요?
아씨 뭐지?
또 우리 아미 여러분들한테 내 사진 보내드려야지.
왜 지민 뭐해 여기서? 지민 뭐해? 포기했어?
에.
하나, 둘, 셋.
달려라 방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달려라 방탄!
야, 윤기야 진짜 고마워. 야.
와, 뷔 형 진짜 고마워.
야, 윤기야. 재밌지 않냐, 야?